삼성전자 뚜껑형 김치냉장고 221리터 1등급 김치 보관. 안녕하세요. 신선한 김치를 오래 보관하고 다양한 식품을 한 번에 저장할 수 있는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에너지 효율까지 중요하신 분들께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으뜸 효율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221리터 뚜껑형 김치냉장고 RP 22C311 G1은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경제적이랍니다. 저염김치 및 구입김치 모드로 김치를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게다가 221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쌀, 와인, 야채 등 다양한 식품을 최적의 상태로 저장 가능해요. 메탈 쿨링과 청정 탈취 기능 덕분에 내부가 청결하게 유지되어 식품의 맛과 향도 보호되죠. 문만 열면 모든 것이 준비된 완벽한 냉장고를 만나보세요. 사용자들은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품을 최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다고 만족하고 있어요. 전력 소모도 적어 장기적인 비용 절감에도 이득이죠. 이제 삼성전자 김치플러스로 더욱 신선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겨보세요.